대한민국 넘버원 주식정보 청개구리투자클럽. 지금 성공 파트너와 만나십시오.
안녕하세요. 청개구리투자클럽 여러분, 강교수입니다. 자, 오늘도 제가 종목 하나를 좀 분석을 해가지고 왔는데요. 일단 종목 분석에 앞서서 증시 상황을 먼저 좀 말씀드리자면, 어저께 이제 코스피 지수 같은 경우 0.5% 정도 하락을 했고요. 이제 코스닥 지수 같은 경우는 0.5% 정도 상승을 했는데, 일단 중간에 0.12%까지 빠졌었어요. 코스닥 지수 같은 경우. 왜 그러냐면요. 어저께 이제 윤석열 후보자가 본격적으로 대선 출마 선언을 하면서 예, 그 관련주들이 이제 윤석열 관련주들이 기대감이 빠지면서 예, 주가가 좀 빠지는 현상을 보였는데, 일대 그런 이제 윤석열 관련주들이 많죠. 예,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 이제 관련주들이 주가가 빠지기 때문에 이제 다른 이제 기타 종목들도 다 빠지는 현상이 일어났었죠. 예, 그러면서 이제 변동성이 좀 있는 그런 시장이었는데, 자, 내년이 대선입니다. 내년이 대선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계속 이러한 이제 변동성에 대한 증시는 계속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더군다나 이 지금 이제 아마도 그 정치 테마주에 의해서 울고 웃고 하는 그런 현상이 좀 보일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께서는 제가 누차 말씀드렸다시피 변동성이 큰 구간이기 때문에 가급적이면은 종목들 순환을 빨리빨리 하시고요. 그 다음에 자, 수익도 내지는 손실도 짧게 보는 방식으로 그렇게 매매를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염두에 두시고요. 종목 보시면 동아화성입니다. 동아화성. 자, 동아화성 이제 자동차 엔진 및 각종 부품을 연결하는 인테크호스와 드럼 세탁기 도어의 누수 방지 고무 제품인 도어 가스켓을 이제 제조, 영위하는 그런 기업입니다. 자, 동아화성 이제 수소 관련주죠. 수소 관련주. 자, 그래서 동아화성 같은 경우는 그 자회사 동아퓨얼셀에 따라서 좀 주가가 움직이기도 하고, 아니면 이제 수소 관련 이슈가 나올 때 이 동아화성 같은 경우도 주가가 좀 움직이기도 하는데, 이제 수소 관련 대장주가 됐어요, 동아화성이. 그래서 이거 보시면요. 자, 동아화성 수소시대 비상 끝. 자, 비상준비 끝. 수소에 꽂힌 바이든이라고 해서요. 한국 수소산업 생태계를 이끌어온 현대자동차, SK, 그다음 포스코, 효성그룹이 민간 협의체 설립의 속도를 내며 K 수소동맹 강화에 나섰다는 소식에 주가가 관련주들의 영향을 좀 보였죠. 그래서 자, 이 동아화성은 전기차, 수소차, 연료전지, 삼각편대로 성장 동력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동아화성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수소 관련 그 뭐 이슈를 타고 있고, 자동차, 가전, 산업용 특수고무 부품 제조업체이면서, 자, 최근에 전기차용 배터리팩 가스켓 같은 경우 현대차, 미국 GM, 중국 제1기차 등으로 납품을 하고 있으며, 향후 생산 캐파를 확대할 계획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그래서 자, 배터리팩, 전기차용 배터리팩 가스캔 매출액이 2019년 55억 원에서 2020년 105억 원으로 거의 2배 가까이 증가했죠. 가파른 성장이 기대가 된다라고 나왔죠. 자, 그래서 자, 이러한 부분이 굉장한 이제 이슈로 작용을 해서 주가 상승을 이끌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이제 조 바이든 대통령이 2050년 그 탄소 중립 달성을 목표로 내건 이후 수소 경제에 역량 집중 지원하고 있다라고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굉장히 좋죠. 자, 그래서 예, 기술적으로 보시면요. 자, U자 패턴이죠. 예, U자 패턴은 보통 이렇게 가다가 여기서 이제 급상승하는 그런 경우를 많이 보이는데, 사실 이 부분도 지금 자리가 좋아요. 자리가 좋고, 자, 이 부분까지, 이 부분에서 지금 저항대 가다가 막혔는데 다시 한번 돌파를 좀 시도하려고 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자, 동아화성은 일단은 자, 이 부분까지 보셔도 한 7, 8% 정도 수익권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 부분을 돌파한다라고 하면 충분히 제가 봤을 때 2만원대까지도 충분히 올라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동아화성은 이제 지금이 굉장히 매수가 매력적인 구간이라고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자, 기업 분석 보시면요. 매출액이 작년에 조금 줄었지만 영업이익이 늘었고요. 순이익도 좀 줄긴 했습니다. 근데 영업이익이 좀 늘었다는 것에 좀 주요점을 두고요. 자, 올해 비해서 더 매출액과 영업이익, 그 다음에 좀 순이익이 늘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자, 동아화성은 성장주로서 잘 지켜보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자산, 자본은 꾸준하게 확충을 해나가고 있기 때문에 안전장치를 잘 해놓고 있다 라고 이렇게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투자자별 매매 현황을 보시면요. 자, 외국인하고 기관이 이제 들어오기 시작했고요. 금융투자는 그전부터 좀 들어왔었죠. 그 다음에 사모펀드가 좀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기타 법인도 어제랑 그저께 좀 매물이 나왔지만 그 전에 이제 매물이 매수세가 좀 있었고요. 자, 그래서 이제 다시 매수세가 좀 들어오기 시작했기 때문에 예, 동아화성 같은 경우는 지금부터 이제 저항대를 돌파하려고 또 시도를 할 거예요. 예, 그리고 저항대를 돌파한다라고 하면 2만원대까지도 충분히 갈 확률이 있기 때문에 좀 잘 지켜보셔야 됩니다. 따라서 이 동아화성에 대한 어떤 매수가, 매도가, 손절가, 목표가, 비중 이런 부분들이 좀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네이버 검색창에 저희 청개구리 투자클럽이라고 검색을 하시면 저희 관련 사이트가 나옵니다. 그 관련 사이트 하단에 보시면 저희 연락처가 있고요. 연락처로 전화를 주시면 저희가 이제 어떤 리딩을 받는 방법이라든가 매수 매도를 받는 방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좀 알려드리고자 하니 이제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많이 많이 연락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동아화성에 대한 종목 분석이었고요. 저는 강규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